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두남자TV 오늘 토익 대비 특강 준비했고요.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신 것들 시험 대비 앞서서 또 최근에 나왔던 기출문제 위주로 기출 변형을 해서 어떤 식이 최근에 나오고 있고 어떻게 나올 것이다를 한번 같이 볼 테니까 잘 한번 따라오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저희 수업을 들으면서 열심히 하신 분도 계시고요. 다른 수업을 듣고 지금 온라인으로 보신 분도 계실 텐데 어쨌거나 시험은 다 같이 보는 거기 때문에 집중하셔서 잘 보시고요. 자, 대비 특강의 포인트는요, 이렇게 진행할 겁니다. 제가 문제를 보여드리고 7초가 지날 거예요. 7초가 지나면 답이 표시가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이 들어갈 거니까 7초 안에 답을 찾을 수 있게끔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고요. 좋은 문제, 10문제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갑니다. 네, 7초 안에 고르셨나요? 간단한 대명사 문제였었고요. 자, 얘 같은 문제는 사실은 거의 매월 빠지지 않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묻는 포인트는 B하고 C를 묻고 있습니다. B는 소유격, their, 그들이란 뜻이고 theirs는 소유 대명사, 그들의 것이 되겠죠. 그죠? 그 두 가지를 구분하는 거 자주 묻습니다. 그래서 차이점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소유격은 기본적으로 뒤에 명사를 갖고 오죠. 그죠? 소유 대명사는 해석하면 그들의 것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를 갖고 올 수 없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빈칸들이 보시면 retirement years라고 해서 명사구 있으니까요. 소유격으로 골라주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추가 포인트로 말씀드리면 D 하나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oneself는 재귀대명사죠. 재귀대명사인데 얘 출제 포인트를 기억하면 재귀대명사는 주어 자신을 뜻하는데 대명사가 되기도 하고요. 뭐가 되기도 해요? 부사가 되기도 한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아는 부사 자리가 어디예요? 문장 다 끝나고 뒤에 부가적으로 나올 수 있죠. 거기에 oneself가 최근에 답으로 나왔으니까 그 포인트도 기억하세요. oneself는 부사가 될 수도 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문제 풀 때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오케이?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얘도 7초 드릴게요. 갑니다. 네, 잘 고르셨나요? 조금 쉬운 문제일 수도 있는데 뭐 빈칸 앞에 to를 보시고 바로 동사 원형인 publish 고르셨다면 잘하신 거예요. 근데 굳이 이 문제를 준비한 거는 이렇게 한번 볼게요. 빈칸 앞에 보시면 need to 보셔야 됩니다. 자, need to는 기본적으로 숙어라고 볼 수는 없어요. 하지만 시험에서는 거의 붙어서 잘 쓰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들어본 have to처럼 묶어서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뒤에 동사 원형 들어가면 되고 그 뒤에는 your own newsletter가 publish의 목적어가 되겠죠. 그죠? 동사 원형 골라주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보고 싶은 것은 제일 앞쪽에 now that 보이시나요? Now that. 자, now that은 뭐 now 따로 that절 따로 보지 마시고 묶어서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한번 외쳐볼까요? 그러면 now that, 자, now that 기억하시고 뭐뭐 이므로 란 뜻인데 귀찮으시면 그냥 because와 같은 뜻으로 생각하셔도 돼요. 뭐뭐 때문에 정도로 하셔도 됩니다. 또 외쳐볼까요? Now that은 because다. 자, now that은 because다 라고 생각하셔도 문제 풀 때 활용할 수 있고요. 답으로 잘 나오니까 now that 접속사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네, 잘 고르셨나요? 자, 일단은요, 사실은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맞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이런 분들 계신가요? 빈칸 뒤에 than 보고 뭘 고르셨나요? 일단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혹시 비교급을 공부해 보셨다면, 비교급은 보통 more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붙잖아요. more important 이런 식으로 형용사가 붙어서 더 뭐뭐한, 더 뭐뭐하기라고 쓰이죠. 보통 more 바로 뒤에 than이 붙진 않잖아요. 근데 지금 뭘 보셔야 되냐면 이걸 보셔야 됩니다. 80%라고 해서 아, 죄송합니다. 자, 80%라고 해서 일종의 숫자 표현이 있어요. 숫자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토익 공부할 때 꼭 배워야 될 게 뭐냐면 수치, 수식, 부사라고 배우시죠. 그죠? 숫자를 주로 꾸미는 겁니다. 그래서 more than을 이렇게 붙여버리면 하나의 부사처럼 보셔도 돼요. 부사는 아니에요. 부사는 아닌데 부사처럼 써요. 숫자 앞에서 붙으면 얼마 얼마 이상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more than 80%니까 80% 이상 정도로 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묶고 있으면 하나의 수치수식 부사로 보셔도 좋다는 말씀드리고 수치수식 부사는 시험에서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개만 좀 기억해 보면 방금 more than이 이상이라고 했는데요. 얘도 한번 기억해 볼까요? over도 기억하시고 over도 숫자 앞에 부사로 쓰게 되면 이상의 뉘앙스를 쓸 수도 있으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또 숫자 앞에 잘 나오는 것 중에 뭐가 있어요? 거의, 거의. 들어보셨나요? Nearly. Nearly. 그죠? Nearly. 또 뭐 있어요? Almost. 두 개 다 거의란 뜻으로서 숫자 앞에 잘 나오니까 기억하시고 또 이런 것도 있죠. 대략이란 뜻으로서 approximately. Approximately 이런 것도 빈출이니까 대략으로 기억해 두시고 at least 적어도 최소한 이런 뜻입니다. 적어도 최소한 이런 거 나오니까 묶어서 기억해 두시면 좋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전에 꼭 명심하고 가시기 바랄게요. 자, 다음 문제 또 넘어가겠습니다. 7초 드릴게요. 갑니다. 자, 잘 고르셨겠죠? 아직까지 조금 쉬운 문제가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일단은 상관 접속사 문제였었고요. 앞쪽에 있는 both 보시고 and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외쳐볼까요? Both A and B. 자, both A and B 잘 기억해 주시고 상관 접속사는 꾸준히 나오고 있으니까 얘도 인지하셔서 문제 풀 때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A, B 둘 다는 뜻이죠. 그죠? 자, 이 문제는 한 가지 어휘를 좀 불러드리고 싶은데 앞쪽에 보시면 얘 보이세요? 오케이.
Representatives라는 단어가 있는데, 자, represent라는 일단 단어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우리가 토익 공부를 하심에 있어서 꼭 알고 가는 뜻이죠. represent는 대신하다, 대표하다 정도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represent my company, 내 회사를 대표합니다. 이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representatives라고 해서 지금 IVE가 붙었죠. 혹시 여러분 토익 공부 좀 해보셨다면 IV로 끝나면 주로 뭐예요? 주로 형용사입니다. 근데 IV로 끝나는 명사가 있고 그것들을 토익에서 묻고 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representative는 직원 또는 대표자라는 사람 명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자주 나오는 명사니까 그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요. 나온 게 몇 개 얘기 드리면 이런 것도 기억해 볼게요. 자, 일종의 반대말을 볼 수도 있습니다. executive. executive가 되면 중역진, 회사의 높은 사람을 뜻하기도 하니까 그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고요. 또 중요한 거 하나 불러드릴게요. 자, initiative도 기억하세요. 자, initiative는 뜻을 두 가지로 적습니다. 첫 번째는 가산명사일 때는 계획이란 뜻 갖고 있고요. 그리고 불가산명사일 때는 적극성이라는 뜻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획이건 적극성이건 비즈니스상에서 많이 쓰겠죠. 그래서 토익에서 잘 나오는 단어니까 이것들도 다 명사로서 기억을 해주시면 문제 풀 때 도움이 될 거다 말씀드릴게요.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또 7초 드릴게요. 자, 잘 푸셨나요? 일단은 싫어하신 분들은 굉장히 싫어하시는 접속사 문제입니다. 물론 동사가 답인데 접속사 문제게 돼요. 빈칸 앞에 뭐가 보이세요? Who 보이시죠? 그죠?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수업 시간에 많이 얘기하는 건데 의문사는 기본적으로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 쓰인 거잖아요. 그죠? Who are you? 의문문입니다. 근데 지금 물음표가 아니라 평서문으로 끝났잖아요. 그죠? 그래서 Part 5 빈칸 채우기에서는 의문사를 보시면 일단 접속사로 판단하세요. 오케이? 접속사. 그럼 문장이 몇 개란 소리예요? 두 개란 소리죠. 그럼 동사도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지금 찾아봤더니 여기 동사가 한 개 있거든요. Must clean up 이라는 동사가 있어요. 한 개 더 필요해요. 그래서 who 뒤에 동사를 넣어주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who는 지금 주격 관계대명사로서 앞에 있는 모든 판매 직원을 꾸미고 있어요. 오케이? 근데 이 문제는 그러면 who 뒤에 동사를 넣으시면 되는데 who 동사가 A하고 C가 있네요. 그죠? S가 있고 없고입니다. 영어에서는 아시겠지만 수일치가 필요한데, 그지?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선행사가 있고 주격 관계대명사가 있고 지금처럼 그 뒤에 동사가 나올 텐데 이때 동사의 수일치를 관계대명사를 보고 하는 건 아니겠죠. 얘는 뭐 보고 한다? 앞에 있는 얘를 보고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선행사를 보고 하셔야 돼요. 선행사 봤더니 personnel, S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동사 S가 붙어야겠죠. A로 결정하는 그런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또 빨리 갈게요. 그만, 자, 시간 좀 지났으니까 다시 할게요. 준비되셨죠? 7초 갑니다. 갑니다.
자, 갈게요. 틀리셨다면 답을 D로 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일종의 자리 문제인데요. 일단 좀 끊어보셔야 돼요. 저랑 같이 수업하시는 분들은 많이 보시는 건데 전치사와 동사가 보이면 그 앞을 끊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전치사 한 개 보이세요? 또 넘어갔네. 죄송합니다. 전치사 보이시죠? to가 있어요. 그리고 A, B, C, D 보시면 지금 명사 없잖아요. 그죠? 지금 전치사 to가 아니라 to부정사예요. 아, to부정사구나. 동사 넣으면 되는구나 라고 하셔서 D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죠? 조금만 눈을 넓게 보시면 빈칸 뒤에 뭐가 보이세요? develop이라는 동사가 보이죠? 그죠? to부정사의 동사가 여기 나와 있는 거야. 그죠? 그럼 빈칸은 무슨 자리예요? 빈칸은 동사를 꾸미는 그런 자리가 되겠죠. 동사를 누가 꾸며요? 명사 빼고 다 꾸미는 부사 꾸밀 겁니다. 그래서 답을 ly가 있는 B를 결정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그죠? 자리 문제이기 때문에 해석이 필요 없었던 그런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알아두시면 좋아요. 바로 지난달에 기출했던 포인트이기도 한데 wide range of가 되면 넓은 범위의 명사라고 해서 묶어서 하나의 명사의 수식어로 기억하셔도 좋아요. Wide range of가 되면 넓은 범위의 명사를 잘 꾸미고 얼마 전에는 이 자리에 또 얘가 기출이 됐어요. Diverse, 다양한이라는 형용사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다양한 범위의 명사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그것도 기억하셔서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네, 잘 고르셨나요? 자, 이번엔 어휘 문제입니다. A, B, C, D 뜻이 다른 어휘 문제였어요. 자, 뭐 뜻을 보시면 admission, 그죠? 뭐 입장 또는 허락 이런 뜻이고 transfer, transfer는 뭐 전근하다, 이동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이동, 전근이라는 명사가 되기도 합니다. registration 들어보셨죠? 등록이란 명사고 membership 우리가 하는 membership이 되겠습니다. 자, 명사 어휘 문제는요. 꼭 인지하셔야 될 게 명사 어휘 문제는 푸는 순서가 있어요. 짝을 지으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일 중요한 짝은 그 명사에 붙는 동사가 있습니다. 동사를 찾아서 연결을 좀 시켜보셔야 돼요. 연결시켜볼까요? 지금 얘를 목적으로 가진 동사는 얘예요. gaining이네요. 그죠? 빈칸을 얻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봤더니 얻는 거랑 좀 안 어울리는 게 많이 있어요. 그죠? 등록을 얻는 건 아니잖아요. 등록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하는 거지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죠? 이동이나 전근도 어울리지 않아요. 지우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두 번째 명사 어휘 문제는 그 명사를 꾸미는 수식어가 있어. 걔를 꾸며주는 걸 봐야 돼. 명사 누가 꾸며요?
형용사 꾸미는데 걔만 있는 게 아니야. 명사 앞도 있지만 명사 뒤도 있죠. 뭐가 보이세요? To medical school이라는 전명구 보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자, medical school로 빈칸이에요. 그죠? to가 무슨 뜻이에요? to. 뭐뭐로라고 해서 뭐가 있냐면 방향성이 있어요. 방향성. 자, 지금 남은 게 멤버십인데 멤버십 학교의 멤버십이니까 보통 of와 함께 짝꿍입니다. Admission은 입장, 허락 이런 뜻이니까 어디로 입장이 이런 뉘앙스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짝꿍으로 A를 골라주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어휘 문제는 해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짝이 중요한데 오늘은 명사 어휘 문제였었네요. 첫 번째는 동사, 두 번째는 수식어 연결을 지어서 결정해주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오케이? 답을 A로 고를게요. 다음 문제 갑니다. 자, 또 어휘 문제였습니다. 이번에는 동사 어휘 문제네요. 동사 어휘 문제. 자, 동사 어휘 문제는 자꾸 얘기 드리지만 중요한 것은 토익에서는 자동사는 잘 묻지 않는다. 주로 타동사를 묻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짝이 뭐다? 목적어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오케이? 자, 빈칸 뒤를 봤더니 목적어 보이세요? Proposal, 제안, 제안서라는 명사예요. 그죠? 그럼 ABC를 봤으면 대충 느끼면 제안, 어? 뭐가 좀 다 말이 되네? Request, trust, explain, claim, 주장하다까지 왠지 다 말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때는 조금 더 해석을 좀 해보셔야겠죠? 자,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관계절이고요. 얘를 꾸며주는 관계절입니다. In negotiations, 협상 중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협상이에요? There's time to blank a proposal. 제안을 빈칸할 시간인 그 협상 중에 lawyer, 변호사는 should review, 검토해야 돼요. 모든 중요한 조항들을. 그죠? 뭐라는 소리예요? 조항 꽁뚱이 검토하고 뭐 할 때 설명하는 그런 뉘앙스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의미상 explain으로 결정하는 그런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나온 김에 요것도 하나 볼까요? 자, 요거 하나 보셔야 되고 아까 우리 그거 하면서 그거 했었죠. IVE 형태의 명사 기억나세요? 오케이? 자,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AL로 끝나면 주로 형용사입니다. Final, local 형용사잖아요. 그죠? 근데 AL로 끝나는 명사도 있어. 그래서 proposal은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고 제안, 제안서 정도 알아주세요. 또 우리 아는 거 뭐 있어요? 자, arrival 또 AL이지만 도착이라는 명사로 쓰이죠. 이런 것들 알아두시고 또 뭐 있을까요? 네, 뭐 많이 들어보셨죠? signal, 신호 뭐 이런 것들 잘 나오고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 번 더 해볼게. 자, disposal. Disposal은 처리, 폐기, 처분 이런 뜻이에요. 얘는 종종 나오고 얘는 시험에 나오면 of와 함께 짝꿍으로 잘 씁니다. Disposal of 명사가 되면 명사의 처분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그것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거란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7초 드릴게요.
자, 잘 고르셨나요? 자, 이거는 동사에 대한 깊은 이해가 좀 필요했던 그런 문제입니다. 자, 모니터는 들어보셨겠지만 우리가 아는 TV 모니터로 시험이 거의 안 나와요. 오케이? 모니터는 뭐 감시하다, 감독하다 또는 더 나아가서 검토하다의 뉘앙스로 쓰여요. 지금 보시면 헷갈리는 게 몇 개 있어요. 자, 보시면 학생이란 명사가 있다. Progress라는 단어가 있죠. 자, progress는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 동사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묶어보셔야 됩니다. 좀 심할 수도 있는데, 자, student는 사람이니까 셀 수 있겠죠. 가산명사입니다. 가산명사를 혼자 쓸 수 있나요? 없습니다. A student 또는 students가 돼야 돼요. 근데 지금 아무것도 안 붙었잖아. 이게 뭐라는 소리야? 묶어서 하나의 복합 명사로 쓰였다는 소리입니다. 학생 진행이니까 뭐 수업 진행 상황 뭐 이런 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 뒤에 그럼 무슨 자리? 여기는 동사 자리가 되겠죠. 그럼 동사가 아닌 거 지우셔야 됩니다. D를 지우도록 할게요. 오케이? 그러면 A, B, C가 남았습니다. 오케이? 자, 모니터 뜻이 뭐라 그랬죠? 방금 감시하다, 감독하다, 검토하다라고 했는데 빈칸 뒤를 봤더니 부사가 있어요. 목적어가 아니라 부사가 있어요. 목적어 없죠. 그럼 능동이에요, 수동이에요? 수동태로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BPP 답을 C로 결정해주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학생 진행이 검토되어집니다. 자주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태 문제는, 즉 동사 문제는 목적어 유무가 제일 중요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동사와 타동사 중에 주로 타동사로 묻기 때문에 목적어 유무가 중요하다. 목적어 없으면 수동태로 결정해야 된다. 기본 팁이니까 알아두시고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또 7초 드립니다. 갈게요. 갑니다. 네. 동사 문제였습니다. 동사 문제. 아까 잠깐 얘기했었죠? 동사 문제는 목적어의 짝이 중요하다. 지금 ABCD 보시면 그렇게 어려운 동사는 아니에요. 뭐 하다, 만들다, 검토하다, leave 떠나다, 스터디 공부하다. 목적은 뭐예요? suggestion. 그죠? 그래서 전체 맥락도 보시면 아까 했던 단어 나왔네. executive 보이세요? 그죠? 그 회사의 중역진들은 sometimes 때때로 install 설치한대요. 뭘 설치해요? suggestion boxes. 뭐 제안 박스니까 뭐 소리함 이런 거죠. 그죠? 그걸 설치한대요. 근데 거기가 어떤 데냐면 in which employees 직원들이요. 제안을 할 수 있는 이런 뉘앙스가 되겠죠. 그래서 make suggestion을 골라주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죠? 뭐 참고로 보시면 요거 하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in which 보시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형태가 되겠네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거 인지해 두시고 얘 출제 포인트는 기본적으로 얘가 이끄는 절이 완전절이라는 거 기억하세요.
주동목이 다 있는 완전절이 나와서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미게 될 것이다. 이 주동목이 다 있는 완전절 개념 중요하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험 대비로 10문제 풀어봤고요. 최근에 나왔던 거를 변형해서 풀어봤으니까 꼭 명심하시고 중간중간에 적어드렸던 것들 꼭 리뷰하셔서 시험 보실 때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꼼꼼히 잘 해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